이번엔 good shot이었습니다.
네.
더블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괜찮아요. 쫄지 마요. <laughs> 맞아요.
아직 핸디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갈 길이 멀어요. 더 쳐야 돼.
<laughs> 자, 스탠스 2개.
네. 두 개 내리고.
네. 타겟 1개. 상체 앞으로.
우와! 우와!
지금 보면 계속해서 스윙을 짧게 가져가잖아요.
네.
그래서 밑으로 어깨 내려주면서 크게 가져가는 거. 이제 사실 지금 커버만 잘해도 충분히 이기실 수 있거든요.
네. 알겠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좋은 선수랑 볼을 치잖아요.
네.
자세를 한번 유심히 보세요. 내가 뭐 지금 고쳐야 될 거에 뭘 봐야 할지. 이번에도 살짝 두꺼웠습니다.
의식했어요. <laughs>
<laughs> 계속 떠들어줘야겠네. <laughs> 나이스 커버. 방금 김효미 선수의 자세에서 보면 cupping을 굉장히 처음부터 유지하고 있죠.
네.
네.
그리고 넷 올라가면서도 상체 앞으로 가져가는 거. 그리고 어깨 다운시켜서 내려오는 거. 그거를 조금 유심히 보면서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지금 잘했어요. 근데 이제 레인이 돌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가시면 돼요.
네. 저는 이렇게 스페어로 압박을 드리겠어요. <laughs>
<laughs> 타이밍이 좋았거든요. 그래서 5번 핀을 너무 두껍게 때리다 보니까 오히려 9번 핀이 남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네요. 역시 커버는 잘하시고. <laughs> 이번에는 스탠스 25에서 볼게요.
네.
25.
25.
타겟은 15을 보고 칠 겁니다.
보고 치겠습니다.
네. 지금 흘리지만 않았어도 스트라이크 나왔을 텐데.
저 너무 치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?
<laughs> 저거를 이제 커버하는 방법을 지금 서신 자리에서 스탠스 두 개만 올라와서 타겟을 그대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네. 네. 아, 한 핀.
잘 쳤는데 조금 밖에 떨어졌네요, 그죠?
네.
화이팅은 했지만 입가에 이렇게 미소는 어쩔 수가 없네요.
<laughs> 아, 정말.
예.
저도 이번 프레임에서 좀 미소 지어보고 싶네요.
<laughs>